우리 품바 우리 이제 오늘 결승전을 맞아서 자, 우리 미스 미스터 전문 MC를 저거 빌지 음악 준비했죠? 그래도 예예, 저 혹시 NG일지 모르니까 저는 거지같이 나와도 이분들은 비싸요, 비싼데. 자, 전문 MC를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신나시는 분들 박수 한번 쳐볼게요.
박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중심 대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전국 팔도 명인 품바 페스티벌에 여러분이 와주셨는데요.
네. 네.
정말 정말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예, 하여튼 오늘 벌써 며칠 동안 15팀의 대한민국 최고 내노라는 스타 품바들이 예선을 거쳐서 본선 오늘 4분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서 응원을 해주셔야 그 사람들도 기운을 받아가지고서 열심히 공연합니다. 맞죠? 그래요.
자, 오늘 품바 각설이 대회인데 여러분들 수준이 요 정도 맞아야지 우리가 경연대회를 할 수 있거든요. 어찌 각설이 타령 할 줄 알죠? 우리 다 같이 한번 교가라고 생각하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절씨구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품바가 잘도 한다.
어허 품바가 잘도 한다. 어이구, 이 정도면은 예, 충분하네 자격이.
네. 아주 아주 훌륭하신 분들만 오신 걸로 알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네. 자, 오늘 공정하게 또 심사를 해주실 심사위원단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중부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 교수이신 김상두님 모셨습니다.
아유, 이분은요 또 전국 줄넘기 예, 대회 예, 또 대회장님으로 계십니다.
협회 회장님이시죠.
예, 두 번째.
네, 계속해서 목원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이신 권명희님 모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또
자, 계속해서 사단법인 충우회 본부장이신 최종덕님 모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세 분이 오늘 예, 공정한 심사를 해 주시도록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말씀하시죠.
아무튼 예, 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작품상 또 점수가 부여되고요. 여러분들 응원에 따라서 또 점수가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또 예, 각종 무대 매너 연출이 또 잘 하셔야 점수가 또 이제 부각이 되죠.
네, 맞습니다.
예.
자, 오늘 공연 순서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첫 번째로는 우리 향기품바님이 준비하고 계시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전라도의 자존심 미친년 품바님이 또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름이 또 뭐 미친년이 뭐야 또.
자, 오늘 또 세 번째는 청춘아리랑의 주인공 청이님이 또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요.
자, 네 번째는 점식이 품바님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한 번 한 번 나올 때마다 힘찬 박수로 응원해주고, 자, 첫 번째가 이게 제일 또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두근두근 되고.
자, 우리 향기품바님은요, 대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네. 네. 네.
대전의 딸 향기품바님을 여러분에게 큰 박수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귀염둥이 향기.
지금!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 사랑 심어 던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혼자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
둘이서 거닐던 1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꽃피던 용두산, 아 용두산 엘리지. 죽겠네. 각설이 타령으로 들어가세! 살랑살랑 꽃바람이 유혹하는 날 뒤로 청라절세 황진이가 남만장가네. 들려오는 흥겨운 각설이 타령, 각설이가 나를 부르네. 일러성상 매는 지고 월출공령 다리 솟네. 서정세 피우고 부엉이 울어대는 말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내 인생 각설이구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쉬고 쉬고 들어간다. 한푼준이 선상님 홀랑방 사고 두푼준이 인물님 내일 걱정은 하지 마서. 아하! 쓸바람 쓸바람 칼바람이 불어오는 날 장묘쟁이 꼭두새가 남만장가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설이 타령, 각설이가 나를 부르네.
들고 부엉이 울어대는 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각설이가 인생이구나. 쉬고 들어간다 저리 쉬고 쉬고 들어간다. 본준이 선상님 백불남만 감사하고 본준이 내일 걱정을 하지 마소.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얼마나 떨었나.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여자라서 뭐 드릴 게 없네. 제가 엄청 긴장해가지고요. 아까 가사를 틀렸는데 얼마나 쪽팔리던가. 괜찮았어요? 그래도? 괜찮았지요? 한 곡 더 갈까요? 요번에는 무슨 곡을 할 거냐면 우리 사회를 봐주고 계시는 미스 미스터님이 작사를 하신 풍각쟁이라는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솔직히 여기에 뽑히긴 했는데 어떻게 뽑혔는가는 몰라요. 에? 근데 참 그래도 감사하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뭐 짜여진 거는 없어요. 진짜로 막 급하게 올라오느라고. 그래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왕 오신 거니까 즐겼다가 좋게 즐겁게 힐링들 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풍각쟁이 한번 들어갈까요? 좋습니다. 마이크를 걸고. 아우 고마워요. 나는 저런 분들한테 한 번씩 드리고 싶어요. 아니 뭐 이상한 거 말고 마음을 드리고 싶다고요. 하, 진짜. 에? 자, 준비됐으면 풍각쟁이 음악! <laughs> 제가 할게요. 음악 큐! 바람이 불면 분대로 구름이 가면 갈대로 정처없는 우리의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입술티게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은 허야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북소리에 어제의 슬픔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하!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달고 마른 우리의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을 차려입고 판소리를 불어볼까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여러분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은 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청소리 어제의 근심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러움 많은 우리 모두가 풍각쟁이야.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앞으로 각설이를 쭉 해나갈 천년지기가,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키만 컸어도 내 스타일인데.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돈 안 받아요. 어제 돈 받아갖고 점수 깎였어요. 자, 여러분들이 저의 천년지기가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 좋은 친구야. 아하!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 다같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 여러분 외롭지 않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차려 경례. 웬일이래 웬일이래. 오늘 우리 친정 식구들이 한 명도 안 왔는데 누가 보면 우리 친정 식구들 온 줄 알겠네. 어쨌든 괜찮았어요. 감사합니다. 돈 만지지 마. 이번에는 제가 노래는 계속 하니까 제가 신세대 음악으로 난타를 한번 드릴 건데 괜찮아요? 아휴, 이제 좀 긴장이 살짝 풀리네요. 요번에는 제가 어저께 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따르릉이라는 노래로 북장구를 칠 겁니다. 최대한 열심히 해서 칠 테니까 난타가 끝나면 박수하고 함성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알겠지요? 지금 말고요. 지금 말고.